안녕하세요. 조금 늦었긴 했지만 3월에 대한 투자 기록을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3월 동안에 어떻게 투자를 했는지 복귀를 해보고 부족한 점이나 보완해야 될 점들에 대해서 돌아보는 그러한 영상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우선 3월 1일부터 31일까지의 일별 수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별 수익은 실현 수익이 아니라는 점 꼭 참고 부탁드리고 실현 손익은 잠시 뒤에 알아보도록 하죠. 한 달 동안 총 187만 8,083원의 수익을 올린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뭐 그 정도 수익을 낸 거는 알겠는데 이게 잘한 건지 못한 건지 그걸 잘 모르잖아요. 그래서 시장 수익률인 코스피 지수와 함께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표가 3월 동안의 코스피 수익률과 박씨의 수익률입니다. 얼핏 봤을 때는 박씨의 수익률이 살짝 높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잖아요. 그래서 정확히 알아보기 위해 누적 수익률을 계산해봤습니다. 코스피는 한 달간 누적 수익률이 1.71%이고 박씨는 2.67%입니다. 약 1% 정도 시장 수익보다 높다고 할 수 있는데요. 하지만 이게 온전히 수익률이 아닙니다. 왜냐하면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억지로 물려있는 종목도 있고 또 장기로 투자하는 종목들도 있기 때문에 순수히 거래한 종목은 이것보다 더 적다고 할 수 있죠. 그러니 아마 수익률은 좀 더 높겠죠. 이렇게 저의 투자 수익률을 정확히 알아보기 위해서 계좌를 따로 운영할 계획인데요. 그러기 위해서는 계좌를 따로 만들어야 됐고 증권사들을 분석했고 그래서 저번 영상이 나온 것입니다. 그럼 이제 실현손익을 보게 되면 총 126만 3,092원의 수익을 냈습니다. 여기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종목은 바로 팬오션입니다. 그래서 3월에 MVP 종목은 팬오션으로 뽑았습니다. 저의 매매일지를 보시게 되면 많이 거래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제가 이렇게 많은 거래를 한 것은 처음인데요. 그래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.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제가 시나리오를 가지고 투자를 한 것이 아니라 물리면 물리는 대로 장투를 했고 또 오르면 오르는 대로 원할 때 팔고 이랬습니다. 주식 고수분들은 반드시 시나리오를 가지고 투자를 한다고 하는데요. 그래서 저도 앞으로 시나리오를 제대로 세우고 그것을 지키도록 노력할 것입니다. 또한 단타가 무조건적으로 나쁘다고 생각되지는 않기 때문에 앞으로는 단타에 대해서 공부를 할 예정입니다. 여러분들도 장기 투자, 가치 투자만 무조건 옳다고 생각하는 것보다 본인에게 맞는 투자를 찾으려고 노력하고 또한 본인에게 맞는 투자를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그럼 여러분, 4월에도 웃는 모습으로 만날 수 있도록 열심히 공부하고 성투합시다. 감사합니다.
Thinking about.